안녕하세요. 더필플랜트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타벅스 요거트 jar에 씨앗에서 발아시킨 몬스테라 유묘를 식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yogurt jar의 뚜껑을 열고 이 뚜껑을 화분 받침 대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유리 홀수로 구멍을 뚫은 yogurt jar는 작고 귀여운 화분이 됩니다.
예.
다만 화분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깔망을 작은 크기로 적당하게 잘라주어야 합니다. 화분이 준비되면 발아용 화분에 담겨있던 몬스테라를 화분에서 뽑아냅니다. 플라스틱 화분을 잘 주물러 화분 내부와 흙 사이를 분리해주고 그 뒤에 잘 털어내면 뿌리가 다치지 않게 식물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뽑아낸 식물을 yogurt jar 중앙에 위치시키고 나머지 흙들을 식물 주변으로 다시 잘 다져 넣어줍니다. 사실 yogurt jar의 크기가 매우 작아서 발아용 플라스틱 화분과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분갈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한 작업이네요. 그냥 좀 더 예쁜 화분으로 옮겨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흙 자체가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기존 화분에 있던 흙을 그대로 재활용하면 문제없이 유묘를 새로운 화분에 옮겨 식재할 수 있습니다. 이 몬스테라 유묘는 작년 말에 씨앗에서 발아시킨 아이들인데 빠른 아이들은 벌써 잎을 네 개 정도 내었고 느린 아이들은 아직도 작은 잎을 한두 개 정도 낸 정도입니다. 같이 식재한 아이들임에도 생육 차이가 꽤 나네요. 특히 저는 비료를 따로 주지 않고 최대한 햇빛으로만 키우는 편이라 생육이 좀 더 느린 면도 있습니다.
화분이 하얀색이다 보니 흙이 좀 묻어서 잘 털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흙을 꼼꼼히 털고 나면 yogurt jar의 플라스틱 뚜껑을 화분 받침 삼아 그 위에 올려놔줍니다. 그렇게 하면 화분부터 받침까지 하얀 예쁜 소형 화분이 완성됩니다. 어떤가요? 정말 귀엽죠? 이제 두 번째 화분도 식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뚜껑을 분리하면 미리 유리홀소로 뚫어둔 구멍이 보입니다. 화분 크기에 맞게 깔망을 잘라 놓고요. 이번에는 알비노 성질을 가진 새하얀 몬스테라 유묘를 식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새하얀 개체는 광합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고사하고 말 개체입니다만, 하얀 화분에 하얀 몬스테라 유묘를 꼭 한번 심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식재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몬스테라 씨앗을 뿌리면 백 개 중 하나 정도는 저렇게 새하얀 알비노 몬스테라가 나오게 됩니다. 다만 저런 개체들은 지속적인 성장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추후에 자연 도태되게 되죠. 하지만 식물의 잎과 줄기가 모두 하얗기 때문에 아직 고사하기 전까지는 보기가 무척 예쁩니다. 그래서 이런 하얀 화분에 심어주면 아주 예쁜 플랜테리어 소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선 정말 극히 드물게 하얀색과 녹색이 알보처럼 섞여 나오는 몬스테라 유묘도 있는데, 이런 경우 운이 좋으면 예쁜 무늬를 가진 신품종 몬스테라가 탄생하게 됩니다만, 대부분은 유묘 시절의 무늬를 상실하고 정상적인 몬스테라로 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알보나 옐로우 같은 몬스테라들이 비싼 이유죠. 보통 예쁜 무늬가 나오는 경우가 일만 개 중 한두 개 정도이고, 거기서 다시 안정적 무늬를 가지고 성체로 성장하는 경우 또한 극히 드물기 때문입니다.
Amen.
자, 이제 하얀 알비노 몬스테라를 yogurt jar에 식재 완료했습니다. 어떤가요? 하얀 화분에 하얀 몬스테라를 심었더니 정말 예쁘죠? 이 개체가 살아남기만 한다면 언제까지든 키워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이런 알비노 개체는 머지않아 죽을 운명입니다. 광합성을 하지 못하는 이상 원래 씨앗에 있던 영양분으로 버티고 있는 것이고, 그 영양분마저 다 소진하게 되면 까맣게 녹으면서 고사할 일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화분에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뚜껑을 열어 받침으로 쓰고요. 안에는 적당한 크기의 깔망을 깔아줍니다. 이번에 심을 유묘는 잎이 두 개짜리 초록색 유묘입니다. 역시나 뿌리가 그렇게 많이 발달하지 않아서 플라스틱 화분에서 뽑아 그대로 yogurt jar에 식재해줍니다.
Amen.
쏟아진 흙 중 일부를 화분에 넣고 잘 다져주면 식재가 끝납니다. 작은 화분들이니만큼 금방 식재가 끝나네요. 화분 겉에 묻은 흙만 잘 털어주면 식재는 완료입니다.
자, 이제 모든 식재가 완료되었습니다. 세 개를 나란히 놓고 보니 정말 귀엽네요. 어떤가요? 스타벅스 요거트 jar에 식재한 몬스테라 유묘들 예쁘죠? 이것으로 스타벅스 요거트 jar에 몬스테라 유묘를 식재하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